때는 2025년 1월 22일 저녁, 인천공항. 분주히 움직이는 사람들 사이로 반가운 얼굴들이 보여. 바로 사랑의교회 청년부 단기선교팀이야. 이들은 이날 오국을 가기 위해 모였어. 체크인을 하고 기도를 하고 함께 목적지를 향해 떠났지. 이 다음 날인 1월 23일 아침 인도팀도 델리로 가는 비행기에 오르고 그 다음 날 오후엔 K팀이 목적지로 향했어. 이들은 현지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피부로 느끼고 눈으로 보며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해. 그 현지의 영상을 지금 공개할게. 이곳은 오국이야. 다녀온 한 지체는 중학생 이후 20년 만에 예배와 교제의 뜨거운 회복을 경험했다고 고백했어. 인도의 단서는 한마디로 은혜의 강물을 만나는 시간이었대. 목숨을 걸고 복음을 지키는 사람들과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 땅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돌아온 K팀의 이야기도 들려와. 지금까지 본 영상과 사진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 우리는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줄 준비가 되었어. 초대할게, 이곳으로.
샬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2월 셋째 주 사랑노티스 시작합니다. 오늘은 한 가지 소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청년 무릎기도회 안내입니다. 토요비전 새벽 예배 직후 청년들이 함께 모여 공동체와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은혜의 자리에 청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기도의 무릎으로 세상을 이기는 청년의 삶, 청년 무릎기도회에서 함께 시작해보아요. 토요비전 새벽 예배 직후 본당 남측 지하 2층에서 기다릴게요. 우리의 인생에도 예기치 못한 폭풍이 불어오고 삶의 풍랑이 거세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순간에도 우리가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끝까지 붙잡아야 할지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구하며 나아가는 청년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사랑노티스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